카카오톡에서 비밀 채팅방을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. 카카오톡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합니다. 카카오톡 홈 화면에 진입합니다. 이 홈 화면의 왼쪽 상단에 있는 톡 버튼을 클릭하여 채팅 목록을 엽니다. 채팅 목록은 여러 대화방이 표시되는 화면입니다. 새 채팅 목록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더보기 버튼 세로 점 세 개를 클릭합니다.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메뉴가 펼쳐집니다. 사 펼쳐진 메뉴에서 설정을 선택합니다. 설정은 톡 화면에서 카카오톡의 다양한 기능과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오. 설정 화면에서 채팅 메뉴를 선택합니다. 채팅 메뉴는 대화 설정과 관련된 옵션을 제공합니다. 육. 채팅 메뉴에 진입하면 여러 설정 항목이 나타납니다. 이 중에서 히스토리 및 백업 관리를 찾아서 선택합니다. 칠. 히스토리 및 백업 관리 화면에서 백업 내역 보기를 클릭합니다. 이 옵션을 통해 이전에 백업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팔. 백업 내역 보기에서 이전에 백업한 비밀 채팅방을 찾아 선택합니다. 비밀 채팅방을 선택하면 해당 백업 파일을 사용하여 대화 내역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. 구. 중요한 점은 백업 내역이 없다면 별도의 복구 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. 카카오톡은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비밀 채팅방의 내용을 복구할 수 없도록 설계된 암호화된 서비스입니다. 따라서 이전에 백업을 만들지 않았다면 대화 내용을 액세스하거나 복구할 수 없습니다. 비밀 채팅방을 복구하기 어려운 경우 카카오톡 고객센터에 문의하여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고객센터는 사용자에게 지원 및 도움을 제공하는 플랫폼에서의 공식적인 서비스입니다. 문제를 설명하고 가능한 도움을 받기 위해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. 카카오톡에서 비밀 채팅방을 복구하는 것은 앱이 제공하는 기능과 사용자의 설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따를 때 카카오톡 앱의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개인 데이터와 개인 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